네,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부산에서 수선업을 하고 있는 35살 이광열입니다.
오늘 작업은 신발 작업하시는 거예요?
네, 밑창이 완전히 박살이 나 있고요. 가죽 띠 부분도 갈라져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상태가 굉장히 안 좋아요.
밑창이 다 떨어졌거든요. 복원이 가능한 거예요?
최대한 수선해가지고 좀 신을 수 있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비용이 얼마나 들어가나요?
이게 부분 부분 좀 많이 나누어져 있는 수선인데 정확하게 이게 얼마다 이렇게 측정이 돼 있는 건 없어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 총 14만 5천 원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제 손님들이 이제 물어볼 때 확실하게 또 말씀을 고지해 드리는데, 중고로 이런 신발들이 15만원, 20만원 선에서 중고로도 구할 수가 있는 신발이다 보니까 공인비가 나오더라도 작업을 하실 거냐 이렇게 저희가 재차 질문을 드리는데, 손님들 같은 경우에는 뭐 선물 받은 그런 신발일 수도 있고 자기한테 애착이 가는 신발들 뭐 이런 경우에는 금액이 조금 나오더라도 이렇게 수선을 하고 복원을 하시는 편이에요.
브랜드에 따라서 가격도 차이가 있나요?
그렇진 않고요. 저희가 이제 작업하면서 측정이란 게 뭐는 얼마다 정해진 게 없다 보니까
작업하고 계시는 신발은 시간이 얼마나 걸려요?
5, 6시간 정도? 그 정도는 잡고 있는 것 같아요.
가방도 있고 신발도 있는데 이게 전부 다 명품이잖아요.
네.
수선하시면서 실수로 인해서 이제 배상을 한 적도 있나요?
수선보다는 클리닝 쪽에서 사고가 좀 터지는 경우도 있긴 한데, 루이비통 이제 신발을 클리닝하는 과정에서 이염이 많이 돼 있던 신발이에요. 표피 성분을 강하게 제거하고자 성분을 좀 강하게 올려서 클리닝을 하다가 살짝 가죽이 지워진 경우가 있었어요. 그런 경우에는 이제 배보다 약간 배꼽이 더 큰 경우로 상호간에 합의를 통해서 배상을 해드린 적도 있습니다.
지금은 뭐 하시는 거예요?
뒷굽을 만들 건데 뒷굽이 많이 올라가 있는 상태라서 이 부분에 앞이랑 수평이 좀 맞게끔 뒷굽을 살짝 만들어서 평을 맞춰줄 거예요.
지금 요 앞에 있는 신발은 새 거 같은데 수선을 하는 거예요?
이 신발은 이제 새 신발이고요. 얘는 수선이라기보다 이제 밑창 보강이라는 작업을 하게 될 거예요. 구두는 또 이제 밑창이 홍창이에요. 홍창이 이제 나무창인데 얘네들 같은 경우에 그냥 신게 되면은 이제 많이 갈리고 먹는다는 표현을 많이 쓰거든요. 이제 그렇기 때문에 새 신발을 사자마자 요즘에는 밑창 보강을 많이 하는 추세입니다.
뒷굽이 이제 많이 올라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스펀지창을 하나 더 떼가지고 얘를 어느 정도 앞창이랑 비슷하게끔 작업을 할 거예요. 이제 다음으로는 새 가죽띠를 옆에다 이제 붙여줄 건데요. 작업은 이런 식으로 들어가게 될 거예요. 이제 여기 튀어나온 단면을 평평하게 맞춘 다음에 그 뒤로 밑창을 위에다 덧대주는 작업을 할 거예요.
지금 꺼내신 건 뭐예요?
밑창 작업에 들어갈 창이라 보시면 되고요. 좀 더 비브람 창을 이용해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발 사이즈가 230도 있고 280도 있잖아요. 발 사이즈에 따라서 재료를 사용하는 것도 양이 다른데 가격은 똑같나요?
아무래도 작은 발일수록 재료는 좀 적게 들어가겠지만 기준이란 게 너무 애매하기 때문에 금액은 차액을 두지 않고 있습니다.
손에 상처가 되게 많네요.
아무래도 이제 칼을 좀 많이 다루다 보니까 손에 상처가 좀 많은 편이에요. 이제 남은 밑창을 한번 절단을 해줄 건데요. 칼이 들어가다 보니까 되게 조심스럽게 작업을 해야 돼요. 이런 부분이라든지 칼날에 의해서 상처가 좀 쉽게 날 수도 있거든요. 네.
요거랑 저거랑 무슨 차이예요?
얘 같은 경우는 사포거든요. 힘 있는 사포인데 힘있게 갉아내는 역할을 하고요. 얘는 연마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은 무슨 작업하고 계시는 거예요?
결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바라시는 건 뭐예요?
쉽게 생각해서 아세톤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표면에 있는 기름기 제거라든지 유분기를 제거하고 염색 전에 최대한 염색이 밀착될 수 있도록 한번 전처리를 해주는 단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명품 수선을 이제 하시게 된 계기가 있을까요?
평생 직장을 한번 좀 꿈꿔봤거든요. 정년이 없는 직업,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더 인정을 받는 직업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명품 소비하는 층이 옛날에 비해서 젊은 층들이 많이 소비를 하다 보니까 수요가 확실히 늘었다, 이런 생각도 많이 가졌고, 그런 사람들이 과연 수선을 어디서 하게 될까, 아무래도 큰 메리트를 느낀 것 같아요.
지금 색을 입히고 계시는데 색이 빠지는 경우는 없나요?
네. 가죽 전용 염색제이기도 하고요. 전처리와 후처리만 잘해주신다면 특별히 빠지거나 하는 일은 없습니다. 낮에인가? 아, 그때 오셨구나.
좀 전에 이제 손님이 오셔가지고 견적을 보셨는데 견적 비용은 어떻게 측정이 되나요?
작업했을 때 들어가는 시간을 생각을 해봤고요. 보통 저희가 견적을 내릴 때는 업체마다 다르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시간당 공임비를 계산하고 있어요.
식당이나 이런 데처럼 금액이 정해져 있는 건 아니네요.
그 어느 정도 이제 밑창 보강이나 특수한 경우는 이제 정해져 있고요.
창업하시기 전까지 일을 얼마나 배우신 거예요?
정확히 이제 배운 기간은 과정 자체는 한 6개월 정도 되고요. 이 과정으로만 따지면 정말 기초적인 기술만 이제 습득하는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 디테일하게 접근을 하기 위해서는 연습이 정말 많이 필요한데요. 그리고
연습을 하려면 물건이 있어야 되잖아요.
보통 이제 신발이나 가방이나 이런 부분을 전체적인 내부 구조를 파악하기 위해서는 중고 거래하는 어플을 통해서 최대한 상태가 안 좋은 신발들을 많이 구입을 했었고요. 신발이나 가방들을 뜯어보고 파헤쳐 보면서 개인적으로 좀 습득을 많이 했습니다.
이런 일을 이제 하려고 하면 자격증이 있어야 돼요.
현재로서는 자격증이 따로 나온 건 없고요. 대신에 자기가 조금 더 발전하고 싶다 하시면은 다른 방면으로의 자격증은 좀 있으니까 그런 쪽으로 공부해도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 이제 작업은 끝난 거예요.
골든구스 자체가 빈티지함으로 많이 알려져 있는 신발이고 그게 또 매력이기 때문에 여기다가 추가적으로 빈티지한 매력을 더 입혀줄 예정이에요.
한 달 평균 수입은 어떻게 돼요?
보통 제가 하루에 일할 수 있는 금액 대비 시간 양이 체크해보니까 25만원에서 30만원 정도 제가 일을 할 수 있더라고요. 정말 바쁘게 일을 하면 35만원 이 정도도 가는데, 나가는 가게 월세, 공과금 이것저것 다 제하고 나면 한 400, 500은 되지 않을까.
순수익 말씀하시는 거죠?
네.
이제 이렇게 하면 이제 신발 작업은 다 끝난 거예요.
네, 다 끝났습니다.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시청자분들한테 한마디만 좀 부탁드릴게요.
제가 30대 나이에 회사를 퇴직했고요. 저는 가정이 있고 아이도 있는 아빠로서 정말 많은 고민을 하고 제 길을 찾아서 이렇게 도전을 해보았는데요. 결과가 나쁘지 않게 진행이 되고 있는 것 같고요. 노력은 정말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모든 분들이 노력을 하면 뭐 결과는 항상 따라온다. 그거는 꼭 제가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늦은 나이라고 치부할 수도 있지만 아직은 달려갈 길이 굉장히 많다 생각하니까 지금이라도 다른 꿈을 찾으시는 분들 모두 잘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한마디만 좀 더 해도 될까요?
아, 안 돼요.
아, 안 돼요?
<laughs>
우리 가족 태연아 사랑해.
전국에 수선하시는 모든 분들 화이팅!
갈간남 화이팅!
안녕! <laughs>